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손해평가이론과 실무를 계속하여 공부하고 있는 손해평가사 함태옥입니다. 자, 오늘은 낙과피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낙과피해. 낙과피해는 어떤 것들에 대해서 하느냐? 먼저 품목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품목들이 있느냐? 사과. 특정위험 방식에서 쓰고 있는 사과, 배, 단감, 넓은감 모두 다 해당되죠? 자, 다음. 그러면 생육 시기는 언제느냐? 생육 시기는 언제느냐? 적과후가 될 겁니다. 적과후. 적과후에서부터 수확 전까지, 수확 개시에서부터 수확 완료까지, 그냥 수확이 끝날 때까지 계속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에 보면 생육 시기가 지나서 이번에는 어떤 재해에 대해서 할 것이냐, 재해별로 한번 확인해 보고자 합니다. 자, 우박이 확 내렸습니다. 떨어질까요? 안 떨어질까요? 낙과. 과실이 떨어진다? 예, 떨어진다. 우박 일 때도 할 거고. 태풍이 왔으면 태풍, 나무가 흔들흔들. 예, 태풍도 그럴 거고. 그 다음에 태풍하고 비슷한 강풍도 그럴 거고. 다음에 비가 많이 온다. 집중호우. 예, 당연히 떨어지겠죠. 다음에 땅이 흔들흔들하는 지진. 예, 당연히 떨어지겠죠. 가지만 흔들어서 떨어지는 나무가 통째로 흔들리는데. 예, 이렇게 하면 낙과피해 품목에 대해서 알아봤고, 언제 생육 시기별로도 알아봤고, 재해별로도 알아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낙과피해 감수과실수를 계산할 때, 낙과피해 감수과실수를 계산할 때 사과와 배는 이렇게 크잖아요. 이렇게 큰데 사과 배는 이렇게 크단 말이죠. 퉁 떨어지면서 밑에 있는 사과야 비껴라 그러면 바람이 불어서 살짝 비끼고 툭 떨어지는 게 아니라, 비껴라 그러는데 못 비키군요. 툭 떨어지면 이게 멍든다는 거예요. 100개가 떨어질 때, 100개가 떨어질 때, 낙과할 때 7개가 멍이 든다는 거예요. 7개. 7개가 멍든다.
자, 100개 떨어질 때 7개가 먹는다. 퍼센트로 몇 퍼센트예요? 예, 7%죠. 이게 7%. 자, 이렇게 사과와 배에 대해서 어떻게 하느냐면 낙과할 때 7개가 먹는다. 그러면 재해에 대해서도 우박은 보통 6월 적과 후에서부터 수확 전까지 우박은 잘 안 온다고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박은 적과 전에 내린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박 피해에 대해서는 7%를 계산하지 아니하고 태풍, 강풍, 집중호우, 지진에 대해서만 낙과 피해에 관하여 사과배 품목에서 7%를 멍든 것을 계산해 줍니다. 멍든 것은 떨어졌나요? 지금 달려있나요? 달려있는 거죠. 네. 떨어지면 낙과해라 그럽니다. 지금 착과인데 멍들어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멍든 거 7%를 계산합니다. 자, 그래서 할 때 낙과피해 감수과 실수를 계산할 때 어떻게 계산하느냐? 단감과 떫은 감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느냐면 총 낙과수 모두 다 떨어진 과실수에다가 곱하기 낙과 피해가 전부 다 떨어지면 땡감이니까 익지 않은 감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100% 낙과피해 구성률로 곱해줍니다. 100%. 그러면 피해 감수과 실수를 계산하는 거예요. 자, 단감 떫은감에 대해서는 이렇게 하고, 그럼 사과 배에 대해서는 어떻게 계산하느냐? 사과 배에서는 총 낙과수 곱하기 낙과피해 구성률 하고요. 그 다음에 곱하기 무엇일 때? 태풍, 강풍, 집중호우, 지진일 때 재해가 7%를 더해준다는 겁니다.
요게 낙과피해 계상을 할 때 사과 피해에 관하여 재해가 태풍, 강풍, 집중호우, 지진일 때는 7%를 더해준다. 이 말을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자, 문제에 보면 평년 작과수, 다음에 적과 후 작과수, 다음에 보면 실제 결과 주수, 자, 그 다음에 보면 품목도 주겠죠. 품목. <clears throat> 다음에 보면 뭐도 주느냐면 이제 낙과수, 낙과수. 다음에 보면 낙과피해 구성률을 줄 겁니다. 쭉 줄 거예요, 문제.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131번 단감이네요. 품목 단감. 평년 착과수 몇 개를 줬느냐? 10,000개. 적과 후 착과수 몇 개를 줬느냐면 6,000개. 실제 결과 주수 100주. 자, 낙과수는 몇 개를 줬느냐면 총 낙과수 1,000개를 줬습니다. 1,000개. 자, 낙과피해 구성 비율을 몇 퍼센트를 줬느냐면 피해 과실 구분해가지고 100% 1,000개 줬죠. <clears throat> 100% 1,000개 이렇게 줘놨습니다. 자, 그럼 이게 131번에서 우리는 이미 낙과피해에 대해서 계산할 때 이렇게 한다. 단감에 대해서는 총 낙과수 1000개 곱하기 낙과피해 구성률, 100% 다 했구나. 100%는 1이죠. 자, 그래서 낙과피해 감수과실수 1000개 이렇게 계산한다는 겁니다. 낙과피해를 계산할 때는 전부 다 다 하는 거예요. 자, 100그루, 200그루 있으면 전부 다 거기에 낙과가 몇 개 있나 이렇게 주어다가 피해를 조사하는 겁니다. 이렇게 전수조사가 원칙입니다. 그런데 과실수가 너무 많은 거예요. 4,000그루, 5,000그루, 이렇게 5,000주 이렇게 많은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표본주만 조사하면 됩니다. 표본주만 25주 수관 면적 내 나무 이렇게 하나 있다면 이렇게 가지가 있겠죠. 이렇게 쭉 여기에 해당하는 면적, 수관 면적 내에 떨어져 있는 낙과수를 주어다가 낙과피해 구성 비율로 해서 계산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이 되어 있어요. 다음 떫은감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아, 또 132번 떫은감 똑같죠? 건너뛰겠습니다. 이거하고 동일하니까. 자, 단감과 떫은감은 계산하는 방식이 똑같죠? 사과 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자, 133번 평년 착과수 24,000개. 적과 후 착과수 몇 개 줬느냐? 16,000개. 실제 결과주수 200주. 품목. 아, 여기서 단감 줬군요. 단감. 낙과수. 아, 여기에 낙과수에 요런 말을 줬군요. 낙과수에. 뭐라고 줬느냐면, 예, 170개. 170개인데, 수관 면적 내라는 거예요. 수관 면적 내. 수관 면적 내. 무엇의 수관 면적이야? 표본주. 자, 표본주 수관 면적 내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 말은 지금 무엇을 뜻하느냐면 실제 결과주수 200주가 주어져 있으니까 표본주가 몇 주느냐 이것을 알아보라는 얘기예요. 200주 이상 300주가 안 된 299주까지는 표본주가 17주, 300주 이상 399주까지는 18주. 아이, 그렇죠. 앞에다가 15만 더해가면 되죠. 네. 그러니까 이게 17주였다는 거예요. 17주 표본주가. 한 주당 몇 개씩 떨어졌더라? 10개. 그러니까 한 주당 10개니까 결국 실제 결과주수 200주였으니까 전체는 몇 개 떨어졌다? 총? 아, 그렇죠. 총 낙과수는 그렇죠. 10개 곱하기 200주, 2000개였습니다. 아주 곱하기, 여기 이제 또 어떻게 하느냐면, 낙과피해 구성 비율을 주기를 뭐라고 줬느냐면, 90개는 100%, 20개는 80%, 10개는 <clears throat> 50%, 정상은 0 이렇게 주었습니다. 0. 총 몇 개를 주워다가 봤다는 거예요? 120개를. 자, 120개. 그러면 90개, 20개, 10개를 더하니까 전부 120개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90개는 100%, 20개는 80%, 10개는 50% 이 말입니다. 이거 더해 보겠습니다. 자, 5, 2, 8에 16, 그러니까 21, 90이니까 111개 이렇게 나옵니다. 111개. 자, 그러면 이거 여기는 2000개 곱하기 낙과피해 구성률 계산기를 한번 해볼까요? 자, 이것은 하면 111 나누기 120, 예, 0.925 나오는군요. 거기다 곱하기 2000 딱 하니까 이것은 1850개만 감수과실수를 잡아주겠다는 얘기입니다. 피해가 50%, 80% 여기서 조금 줄었다는 얘기죠. 자, 이렇게 해서 수관면적 내 표본주 이런 말을 많이 쓰게 됩니다. 표본주의 수관면적 내. 자, 그러면 네, 134번 한번 또 보겠습니다. 자, 떫은 감 하나 더 문제가 나오는군요. 떫은 감 문제가 하나 더 나오는데, 자, 평년 착과수 2만 개. 다음에 적과 후 착과수 15,000개.
자, 그 다음에 네, 실제 결과주 또다시 200주. 200주 그러니까 표본주가 몇 주였어요? 그렇죠. 17주였습니다. 낙과수가 품목, 예, 떫은감이었죠, 여기는. 떫은감, 단감이 똑같이 적용된다고 그랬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여기가 170개. 170개. 수관 면적 내, 총 표본주 수관 면적 내 낙과수입니다. 수관 면적 내. 이렇게 줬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나누기 17주 표본주 하고 나면 한 주당 10개씩 200주니까 2000개 이런 얘기입니다. 또 여기 피해과실 구분 170개 모두 다 가져다 봤더니 100%짜리더라. 이런 계산하지 말라 이런 얘기네요. 아주 편하게 돼 있네요. 자, 그래서 10개씩 200주였으니까 2000개인데 1. 결국은 2000개 전부 다 어떻게 하느냐면 감수과실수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136번으로 건너뛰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136번 평년 착과수가 예, 25,000개. 자, 적과 후 착과수가 18,000개. 다음에 실제 결과주수가 또다시 여기도 200주. 자, 그 다음에 보면 여기 예, 200주인데 어떻게 했느냐면 사과 배입니다. 배, 품목이. 자, 그 다음에 총 낙과수가 몇 개느냐면 2000개입니다. 2000개. 2000개. 피해과실 구분 주어진 게 있습니다. 어떻게 했느냐면 60개는 100%, 다음에 30개는 80%, 그 다음에 10개는 50%, 정상은 0이었습니다. 0. 자, 여기에서 보면 배니까 사과 배에 대해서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자, 총 낙과수 2000개.
곱하기 낙과피해 구성비 한다고 그랬죠. 이렇게 낙과피해 구성비 60개 플러스 30개 플러스 10개 했더니 이건 100개네요. 100개. 자, 그런데 60개 곱하기 1 플러스 30개 곱하기 0.8 플러스 10개 곱하기 0.5. 자, 이렇게 하면 이것은 2000개 곱하기 밑에가 100분의 위에 계산하면 60, 24, 5, 그러니까 89지요. 100분의 89는 89%. 계산하면 28에 16, 29, 18, 1780개 되는군요. 사과배에 관해서는 낙과 피해가 있을 때 뭐라고 그랬죠? 태풍, 강풍, 집중호우 시즌일 땐 먹는 거 7%. 여기는 재해가 뭐였습니까? 네, 우박이었군요. 우박일 때는 7% 해준다, 안 해준다? 안 해준다. 예. 열심히 외울 때 낙과 피해에 대해서 사과배에 관해서는 태풍, 강풍, 집중호우 지진일 땐 7% 먹는 거 1 플러스 7% 해줘야 되는데 지금 이 문제 136번은 뭐였느냐면 우박 피해였습니다. 우박. 재해 수확 개시 후 수확 종료 전에 우박이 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해준다, 안 해준다? 안 해준다. 자, 그러면 한 문제 더 해보자고요. 네, 좋습니다. 이번에는 어떻게 하느냐면 137번에 뭐가 나왔느냐면 여기에 쫙 이렇게 하나만 지우고 해보면 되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137번. 평년 착과수 5만 개. 적과 후 착과수 몇 개느냐면 36,000개. 실제 결과주수가 500주. 어우, 이번엔 많군요. 품목이 뭐였느냐면 사과. 예, 그렇죠. 사과배가 나와야 되죠. 사과배. 자, 다음에 낙과. 낙과가 됐는데 몇 개느냐면 120개 수관 면적 내. 수관 면적 내. 낙과피해 구성 비율이 어떻게 하느냐면 78개는 100%, 다음에 30개는 80%, 12개는 50%, 정상은 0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줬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 계산을 한번 쫙 해봐야 되겠죠, 이제. 자, 계산을 해보고자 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낙과수가 120개, 수관 면적이 500주입니다. 아니, 수관 면적 내라고 그랬으니까 이제 표본주 몇 주인지 구해야 되죠. 5니까 앞에다 더하라고 그랬죠. 그럼 몇 주죠? 20주. 표본주는 20주였습니다. 이거 어떻게 구했는지 알죠? 505에다가 15 더해서 구했습니다. 자, 그럼 한 주당 120주 나누기 20 했더니 한 주당 몇 개 떨어졌나요? 6개죠. 6개. 2, 6, 12, 6개. 그래서 500주니까 총 낙과수는 한 주당 6개인데 500주라 된다. 이런 얘기예요. 총 3000개 떨어졌겠네요. 곱하기 낙과피해 구성 비율 해야 되죠? 자, 78 더하기 30 더하기 12 전체 하면 70하고 30 더하면 100에다가 8하고 12 더하니까 120이네요. 120 해놓고 분해. 자, 여기 78 곱하기 1, 30 곱하기 0.8, 12 곱하기 0.5는 이것은 또 우리 계산 한번 해볼까요? 12 곱하기 0.5, 0.5 그럼 절반이라고 그랬죠? 절반. 12의 절반은 몇이에요? 6. 자, 3, 8에 24. 24에다 6을 더하니까 얼마예요? 30이네요. 아우, 잘했어요. 30. 78에다 1 곱하니까 그대로 78이죠. 78에다 30을 더하면 70에다 30만 더하면 100이네요. 8은 놔뒀어요. 108 됐군요. 108. 네, 이거 정말 대단한 실력이었습니다. 자, 여기다 곱하기 사과배에 관하여 낙과 피해일 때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재해가 뭘 때? 태풍, 강풍, 집중호우, 지진일 때 멍든 거 계산한다고 그랬죠. 아, 여기 137번 강풍이로군요. 네. 1 플러스 7%. 식을 한번 다시 써보겠습니다. 이걸. 낙과피해 감수과실수 이거 하는데 3000개.
곱하기 108, 120, 120분의 108 곱하기 1.07. 예, 지금 더해가지고 내려왔습니다. 자, 이거 어떤 분들은 이거 0.9인 걸 바로 아는 분들도 있어요, 이게. 근데 그거 그렇게까지 말고요. 그냥 계산기 찍으면 됩니다. 3000 곱하기 108 나누기 120 곱하기 1.07 하면 네, 2889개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자, 멍든 것 7% 계산할 때 어떻게 하느냐? 아닌 경우와 인 경우 해봤습니다. 우박일 때는 아니라고 그랬어요. 낙과 피해가 발생했을 때 사과배 품목에 관하여 재해가 태풍, 강풍, 집중호우, 지진일 때 멍든 거 7% 계산한다. 멍든 거 땡7이 계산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